유사투자자문업과 환불대행업체에 대한 시사점.
네, 증권방송 리딩방 이용하시는 분들 많죠? 유사투자자문업이라고도 하고 줄여서 유투업이라고 합니다. 요새 여기에 대해서 쭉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난번에는 형식적 가맹점을 사용하는 업체를 주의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이들이 강제 취소에 대해서 이들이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생존하고 있는지 그 방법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또 시사점을 하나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이 방법이 사실은 모럴 해저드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부분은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유투업체는 강제 취소가 사업의 주요 페인 포인트다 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노트북이나 CD 등을 제공해서 유투업 그 수수료를 이 구매 대금이다 라고 하거나 아니면 대규모 CS 조직을 운영해서 고객이 환불받고자 하면 이를 설득해서 환불을 막는 이런 방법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새로운 방법이 나타났습니다. 유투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동시에 유투업에 대한 환불 대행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령 A라는 직원이 고객에게 유투업 회원가입을 유도하고 결제를 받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손실이 발생하면 고객은 당연히 환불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이때 B라는 직원이 전화를 합니다. 나는 환불대행 업체인데 환불을 내가 대신 받아주겠다. 대신 환불받은 금액이 30% 정도를 수수료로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강제 취소가 되어도 반드시 일부 자금은 유투업체가 갖게 되면 이 1,000만 원 중에 300만 원은 유투업체가 고정적으로 취득하게 되는 것이죠. 외관적으로는 유투업체와 환불대행업체는 이제 사업자 자체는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실제 경영주는 동일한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물론 사업주는 이왕에 환불대행 업무를 하는 마당에 자신이 소유한 유투업체에 대해서만 꼭 환불을 할 필요는 없고 경쟁 유투업체들 것들도 환불을 받으면 더 좋겠고, 자신이 운영하는 유투업체에 대해서도 환불을 진행하나 이제 다른 업체들에 대해서도 환불을 하죠. 여기서 마케팅 포인트가 있는데요. 우선 자신이 운영하는 유투업에 대해서 환불 대행을 하고 이를 통해서 명성을 어느 정도 높인 후에 다른 유투업체에 대해서도 환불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은 시장 평판이 좋아가지고 더 수임이 잘 되겠죠. 물론 환불 대행업은 변호사법 위반입니다. 하지만 그것 외에도 처음부터 환불 대행 수수료를 취득하기 위해서 유투업 가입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유투업체에 결제를 하고서 거기에 따라 투자를 해서 손실이 났는데 환불대행업체를 썼더니 이를 환불을 받았다 라고 해서 무조건 좋아하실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설계된 것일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